안녕하세요. 포항제철고 랜선 클래스를 통해 메타버스 Spice model을 설명하게 된 김가원, 이승현, 조상아입니다. 목차는 다음과 같습니다. 메타버스란 가상과 초월을 뜻하는 메타와 세계와 우주를 뜻하는 verse의 합성어로 기술의 발전에 따라 발생하는 여러가지 서비스와 사회현상을 하나의 단어로 정의하는 개념입니다. 현실 세계와 같은 사회적, 경제적 활동이 통용되는 삼 차원 가상공간이란 시각도 있으며 가상적으로 향상된 물리적 현실과 영구적인 가상공간의 융합이라고도 보고 있습니다. 초기의 메타버스는 게임과 생활 및 소통의 서비스가 독립적으로 제공되면서 시작되었습니다. 이천 년대 초 피씨 기반의 싸이월드 등이 대표적인 예시입니다. 이천십 년 편리성과 휴대성을 제공하는 스마트폰 기반의 에스엔에스로 사용자가 이동하였고 이후 파이브지 네트워크의 발전과 디바이스의 경량화, 고도화 그리고 코로나십구로 인해 소비와 생산이 선순환하는 플랫폼으로서의 본격적인 메타버스 시대가 열렸습니다. 기술연구단체 에스프가 정의한 메타버스의 종류에는 네 가지가 있습니다. 증강현실은 현실 공간의 투디 또는 쓰리디로 표현한 가상에 겹쳐 보이는 물체를 통해 상호작용하는 환경을 의미합니다. 대표적인 예시로는 현실 세계에 포켓몬이 나타난다는 설정을 바탕으로 한 포켓몬고가 있습니다. 일상기록, 흔히 lifelogging이라고도 불리는 것은 사물과 사람에 대한 일상적인 경험과 정보를 캡처, 저장, 묘사하는 기술입니다. 사용자는 일상생활에서 일어나는 모든 순간을 다른 사용자들과 공유 가능합니다. 대표적인 예시로는 인스타그램과 같은 에스엔에스가 있습니다. 거울 세계는 실제 세계를 가능한 한 사실적으로 반영하되 정보적으로 확장된 가상세계를 말합니다. 대표적인 예시로 배달대행 서비스인 배달의 민족, 민간 숙박 어플인 에어비앤비 등이 있습니다. 가상세계는 현실과 유사하거나 혹은 완전히 다른 대안적 세계를 디지털 데이터로 구축한 것으로 우리에게 가장 친숙한 형태의 메타버스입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메타버스의 특징인 Spice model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특징은 연속성입니다. 하나의 아바타로 게임을 즐기다가 쇼핑도 하고 업무 논의를 하는 등 다양한 경험과 기록들이 계속해서 연결되는 것을 말합니다. 대표적인 예시로는 포트나이트와 제페토가 있는데 포트나이트는 하나의 플랫폼으로 게임을 즐길 수도 공연을 관람할 수도 커뮤니티 공간에 있을 수도 있습니다. 네이버에서 개발한 제페토 역시 미션, 퀘스트를 수행할 수 있으며 커뮤니티 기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두 플랫폼의 공통점은 한 플랫폼 안에서 다양한 활동이 끊임없이 존재한다는 것인데 이것을 연속성이라고 합니다.
두 번째 특징은 실재감입니다. 메타버스는 실제적인 물리적 접촉이 없는 환경입니다. 실재감은 어딘가에 존재하는 느낌 또는 지각으로 가상 공간에서 실제로 있는 공간에 존재하는 듯한 느낌을 받는 것입니다. 얼마나 실물처럼 보이냐 보다는 얼마나 함께 존재하는 느낌을 주느냐가 중요합니다. 에스엔에스 서비스와는 다르게 메타버스는 함께 접속하기 때문에 시간차가 없고 물리적 공간의 간극을 줄여줍니다. 이처럼 메타버스는 함께 존재하면서 할 수 있는 새로운 경험을 제공합니다. 대표적인 예시로는 게더타운과 포트나이트에서 진행된 트래비스 스캇 콘서트가 있습니다. 게더타운은 아바타와 공간을 제공하여 현재 사람들이 몰려있는 곳은 어딘지 등을 알 수 있습니다. 기존 온라인 행사에서는 느낄 수 없는 실재감, 소통 경험을 제공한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세 번째 특징은 상호운영성입니다. 현실 세계와 메타버스에서 얻은 데이터, 정보가 서로 연동되는 성질로 이를 위해서는 앞서 언급하였던 일상세계, 즉 lifelogging 메타버스가 활성화돼야 합니다. 대표적인 예시로는 네이버 스마트렌즈가 있습니다. 유저가 현실 세계에 존재하는 사물을 찍으면 검색 엔진에 존재하는 데이터, 정보와 서로 연동이 되어 검색 결과를 제공합니다. 이를 통해 메타버스 상의 데이터, 현실상의 데이터가 따로 노는 것이 아닌 서로 연동돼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네 번째 특징은 동시성입니다. 동시성은 여러 명의 사용자가 하나의 메타버스에서 동시에 활동하며 동시간대에 서로 다른 다양한 경험을 할 수 있는 환경입니다. 다만 제공자가 주는 일방적인 경험을 따라가는 것은 메타버스라고 보기 어렵습니다. 여러 이벤트가 동시다발적으로 일어나고 서로 다른 경험을 동시에 하는 것과 달리 아무리 자유도가 높아도 혼자 접속하여 시나리오대로 즐기는 게임은 거리가 있습니다. 대표적인 예시로는 로블록스와 조 바이든 후보가 실제로 유세활동을 하였던 동물의 숲 게임이 있습니다. 마지막 특징은 경제 흐름입니다. 경제 흐름은 말 그대로 메타버스에서 제공하는 화폐와 거래 방식에 따라 사용자들이 재화와 서비스를 자유롭게 거래할 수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추가로 엔에프티란 판매 및 거래 가능한 블록체인으로 된 디지털 자산을 의미하는데 지정된 목적을 위해 자산을 사용할 수 있는 라이선스와 연결이 가능합니다. 대표적인 예시로 앞서 언급하였던 로블록스와 피규어 거래가 가능한 피규어 그램 등이 있습니다. 이상 메타버스 Spice model에 대한 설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